우리 보라 나를 기다리고 있어? 보라야, 들어가 볼까요? 보라야, 아이고 보라 똥도 쌌네. <laughs> 이리와 보라, 이리와 보라, 이리와. 아이고 설날이라고 내가 자리를 폈더니만. 보라야 잠깐만 옷 갈아입고 올게. 사료도 많이 먹었네. <laughs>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우리 보라. 아이고 이뻐라. 잠깐만 기다려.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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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자, 보라 여기 뽀뽀. 음, 뽀뽀 또 어, 여기 와 뽀뽀. <laughs> 아이고 하루 못 봤다고. 어? 보라 하루 못 봤다고 이렇게 좋아. 어? 하루 못 봤어? 그래가지고 이 장난감을 다 끌어놨니? 어? 보라야 여기 여기 응 여기 이리 와 여기 뽀뽀 뽀뽀. 막! 자, 발톱을 쓰면 안 되지. 응? 발톱을 쓰면 안 되지. 보라야 여기 있어. 똥 좀 치워줄게. 야, 똥을 다 싸고. 응? 이제, 이제 많이 좋아졌구나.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파. 잠깐만 똥도 좀 치우자. 아, 뽀뽀. 음, 보고 싶었어. 응? 보라야 보고 싶었어. 뽀뽀 뽀뽀. <laughs> 아, 참. 아, 자식아, 이거를 이렇게 잘라버리면 어떡해. 어? 이거를 어떻게 연결해야 되나. 음, 너 높이 맞추려면 어, 다른 걸로 연결해야 되겠네. 자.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응? 야, 보라야. 우리 내일이나 모레 친구 만나러 갈까? 응? 남생이하고 또 주황이하고. 뽀뽀 뽀뽀. <laughs> 내일은 우리 운동장에서 나가 놀아볼까? 응? 심바 오빠하고. 응? 뽀뽀 뽀뽀. 보라 여기 뽀뽀. 음, 여기 뽀뽀. 아니 뽀뽀. <laughs> 와 참 많이 컸다. 어? 우리 보라 많이 컸어. 많이 컸어. 어휴, 언제 이렇게 벌써 이렇게 많이 컸나. 응? 보라 많이 컸어. 아이고 많이 컸다. 야, 이게 털이 쫙 붙는구나. 어? 삐죽삐죽한 털이 싹 붙는데? 응? 빗질 좀 해줄까? 잠깐 그래. 빗질 좀 해줘야 되겠다. 잠깐만. 빗질 좀 해줄게. 빗질. 빗질. 어디 안 가. 기다리고 있어. 어디 안 가. 잠깐만, 내가 빗을 어디다 놨더라. 빗질 해줄게. 자, 보라야, 빗질 해줄게. 아이고. 이리 와봐. 보라, 이리 와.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잠깐만, 여기다 놓고 가자. 감사, 감사, 감사. 이 빗질이 어, 처음부터 이렇게 적응을 해야 돼. 그러면 너 나중에 하려고 그러면 또 싫어하거든. 잠깐만, 이리 와봐. 아유, 이뻐라. 어떻게 이렇게. 아이고, 털이 아주 그냥 정말 백설기 같다. 가만히 있어봐. 자, 목, 목. 아이, 시원해라. 아이, 시원해라. 아이, 시원해라. 아이, 시원해라. 됐다. 어. 자, 우리 보라납시오. 자, 자, 우리 보라납시오. 야, 다 반겨주네. 자, 번개, 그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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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다, 꼬였어.
그리고 또 우리 설아, 우리 설아, 설아야 살살해라. 우리 또 심바, 심바. 자, 설아, 심바, 번개, 천둥이, 천기, 천둥이는, 천둥이는 애기를 싫어해. 천둥아, 천둥이는 싫어? 천둥이 싫어? 야, 아이고. 자, 천둥이 나와, 다니. 자, 우리 다니, 다니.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또 심바, 우리 심바. 천둥아, 너는 강아지 싫지? 자, 번개. 자, 우리 설아, 설아한테 한번 인사해야지. 심바야. 아유, 심바가 제일 좋아하네. 어? 우리 심바 제일 좋아해. 번개 인사, 번개 인사. 그렇지. 아이 좋아라. 자, 자, 우리 설아, 설아 인사해. 설아, 설아, 설아야 조심해. 너는 특히. 어, 아이고 좋아라. 야, 설아가 엄청 좋아하네. 어, 자, 그 다음에 우리 번개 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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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 얘는 싫어해요. 다니. <laughs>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아유, 목진 뺑뺑해졌나 보자. 어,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얘는 왜 가, 너는 강아지를 싫어하냐 천둥아. 응? 다니도 좋아하고. 그 심바가 제일 좋아하네. 응? 심바야 살살해. 심바 또 살살해. 번개도 좋아하고. 우리 설아, 설아랑 친해져야 돼. 설아가 제일 위험해. 설아야 살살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캑캑 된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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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야. 설아야 살살해라. 설아 살살해. 설아 잡지 말고 하지마. 잠깐만 줄 거야. 잠깐 줄 거였어. 줄 거였어. 자, 이쪽에. 천둥이는 이 강아지를 되게 싫어해요. 예. 심바 살살해. 애기야 심바야. 심바야 애기야. 응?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여기, 여기 너네 편이 많지? 응? 다 너를 지켜줄 만한, 어우, 너를 지켜줄 만한 애들이야. 어디 감히, 응? 보라를 건들면 큰일 난다, 아주 여기. 야, 심바가 엄청 좋아하는구나. 어? 심바가 엄청 좋아해. 응? 아유, 보라 힘들어. 아유, 보라 힘들어. 보라야. 다니야, 다니도 놀고 싶어? 심바 살살하라고. 야, 응? 우리, 우리, 어? 저기 뭐니, 보라 힘들겠다. 보라 힘들겠어. 설아, 너 조심해. 설아 조심해. 설아 조심해. <laughs> 설아 조심해. 설아 조심해. 번개야, 왜 누가 왔어? 설아 조심해. 설아 조심해. 자, 다시. 야, 우리 보라 건드렸다간 작살나겠다. 와, 씨, 어? 몇 마리야 지금 이게 지켜주는 애들이. 다섯 마리네, 다섯 마리. 어, 왔어 누가?
설아 조심해. 설아 조심해. 설아 조심해. 설아 조심해. 이야, 우리 보라도 안 지는구나. 설아 조심해. 어? 보라도 안 져. 심바야, 살살해라. 보라. 어. 설아 조심해. 설아야 조심해. 심바, 심바 살살해 임마. 살살해. 심바야, 애기다 애기야 아직. 싸움을 가르쳐주면 되냐 지금? 더 있어? 그만, 자 그만. 자 우리 그만하자. 아우, 이거 좀 봐. 아우, 더러워졌어. 아우, 더러워졌어. 그만해 이제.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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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야, 우리 보라 <laughs> 아주 심바 침이 아주 그냥 그냥 더러. 아휴. 야, 심바 너 안 나가? 아휴, 보라야, 어떻게 이렇게 더럽게 됐냐. 아, 내가 닦아줄게. 아, 참나. 재밌었지 근데. 어? 보라야, 재밌었지?
김보라, 재밌었지? 어, 너 이제 건들면 저 다섯 마리가 아마 가만 안 놔둘 것 같은데. 다 너를 이뻐한다, 야. 응? 우리 보라야. 자, 닦아줄게, 몸 좀. 갸웃, 갸웃. 보라 머리를 갸웃. 보라야. 아, 다니 너 말고 보라. 응? 다니 너 말고 보라. <laughs> 저런 짓궂은 놈, 와. 응, 번개도 만져줘? 어, 그래. 자, 왔다, 왔다. 자, 애기 왔다. 애기 왔어.